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읽어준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거래량이 줄어든 것은 가격이 비싸다, 그러기 때문에 줄어들었다는 걸 여러분께 설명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됩니다. 자, 무슨 이런 자료를 가져와서 자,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줄어든 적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줄어든 거는 정부가 찍어 눌러서죠. 정부가 어떠한 정책을 해서 이걸 터질 거를 계속 미봉화 시켜놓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잡아놓고 있죠. 이거 찍어 누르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거는 꼭 터질 수밖에 없어요 라고 한 사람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거는 가격이 비싸다는 거예요. 가격이 비싸니까 줄어든 거죠. 아니, 안 비싸면 당연히 거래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자, 서울 역세권이에요. 서울 역세권 5년차 아파트가 있어요. 7억 5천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살 거야, 안 살 거야? 사겠죠? 지금 7억 5천에 100채가 나와 있어요. 안 팔릴까요? 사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말할 거예요. 7억 5천인 것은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 수 있는 가격이니까 그런 거야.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야 돼요. 왜 7억 5천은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까? 왜 그것을 하는데 7억 5천은 대출을 해주고 그 넘어가서 12억, 15억 그건 대출을 안 해주는데 왜 7억 5천은 대출을 해줄까? 국민은행 다니는 애들의 월급을 보라고요. 국민은행 다니는 애들이 봤을 때 7억 5천 대출해도 되겠다 생각을 할 거예요. 왜? 지들 월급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자료 다 갖고 있겠죠. 숟가락에 몇 개도 알 건데 그잖아요. 다 알아요. 다 그 조사에서 해보면 다 나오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그거죠. 지금 대한민국이 이 정도 수준이 적정하다 생각하겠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아파트 가격도 봤을 때 비싸다 생각을 하니까 규제를 하겠죠. 비싸다 하니까. 왜? 가계대출이 전 세계 1위니까. 1위니까. 전 세계 1위냐. 가계대출이 전 세계 1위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부도 깜짝 놀라서 뭐 그런 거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깜짝 놀라서 할 수도. 그런데 전 세계 1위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파트 가격이 쌌으면 전 세계 1위가 아니겠죠. 그겠죠. 대출을 그렇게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아니겠죠. 자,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다? 부동산 가격이 지금 거래량이 지금 줄어들고 있다 한 거예요. 근데 아파트에서 줄어들고 있다. 근데 해서 다른 빌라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그게 아니죠. 아파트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 왜? 아파트만 올랐잖아요. 가격 생각을 해보세요. 빌라는 분양 가격은 상승했더라도, 분양 가격이죠. 빌라죠. 빌라는 분양 가격은 상승했더라도 우리 구축들 가격은 멈춰 있었잖아요. 물론 우리 여기 재개발합시다 하면서 하는 거죠. 그건 토지 가격이잖아요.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그런 걸 제외하고 놓고 봤을 때 막 5년차 아파트가 지금 막 분양 가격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고 그런 거 있잖아. 5년차 아파트가 막 분양 가격보다 막 1.5배 비싸 버려요. 그게 지금 여러분 다 말이 된다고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그게 말이 안 된다고 하는 걸로 조금씩 느끼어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어쩔 수 없어. 가격이 비싸니까요. 그럼 뭐 찍어 누른다 뭐 어쩌다 그 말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자 보세요. 2008년 보세요. 이게 신고가율이 막 이렇게 늘어났다. 엄청나게 찍었다 한 거예요. 그런데 2009년에 이게 확 내려오죠. 2009년 시작과 동시에 2008년 말부터 해서 이게 내려왔다. 그래서 거래량이 이때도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이때도 줄어들었다. 근데 이런 말을 했어. 이때도 줄어들었는데 결국엔 또 오르지 않았냐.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자, 우리가 보자고. 2008년 막 그때가 왜 중요하냐면, 자, 여러분 이걸 보시면 되는 거예요. 2008년 막 그때 정도에서 뭐가 있냐면 노조 가입을 어마어마하게 시키고 있었어요. 노조 가입, 노조 가입, 노조 투쟁, 노조 투쟁. 노조 가입과 노조 투쟁을 통해서 가파르게 임금 인상시켜야 된다. 막 일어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굉장히 높이 올라갔어도 상관이 없어요. 왜? 소득만 늘어나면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왜? 그 소득의 기초도 대출 받으면 되니까. 자, 그런 거죠. 자, 보다시피 2008년 말부터 무엇이에요? 노조 키우는 문재인 정부 하면서 노조들이 막 만들어지고 있죠. 노조들이 만들어지고 임금 투쟁하고 사측하고 대결하고 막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2018년 막 그때 모습이라니까요. 그럼 그게 대한민국이냐? 대한민국 2018년 보세요. 똑같다니까요, 여러분들. 프랑스가 시위하죠. 노란 조끼 나오면서 TV에서 맨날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맨날 그런 걸 보여주는데 노란 투쟁 해가지고 막 뭐 불 내고 막 던지고 막 때려 부시고 막 안 올려주면 막 죽여버리겠다 하고 막 마크롱 모가지를 따버려야 된다 막 이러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우리 또 민주노총부터 해서 뭐 한국노총 뭐 다 필요 없이 다 똑같이 그 열기에 또 시작하는 거죠. 저기 자유 박해, 프랑스 시민혁명이 일어났다. 동참하자. 그런 거예요. 열심히 동참하는 거죠. 이제 자, 그래서 2018, 2019년 이런 기간이 있었죠. 자, 저항 정신은 여전히 뭐 강렬했다 하는 거예요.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자, 그래서 민주주의 위기, 노란 조끼 대 마크롱, 노란 조끼에 맞선 마크롱, 노란 조끼 어겨던 마크롱 파격개가. 자, 이게 뭐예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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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요구 조건이 뭐야? 알았어, 알았어. 야, 노조들, 야, 노조들을 위해서, 야, 일단 다 들어줘. 노조를 위해 다 들어줘 한 거예요. 그 노조가 그럼 뭔 시위를 해? 아, 노조가 여성들의 인권을 살려야 됩니다. 아, 노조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환경을 지켜야 됩니다. 노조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어린이들을 보호해야 됩니다. 노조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성범죄를 없애야 됩니다. 뭔 노조가 그딴 소리를 하냐고. 내 월급 올려줘. 나 아파트 사게 월급 올려줘. 나 돈 좀 더 줘. 나 일 안 할 테니까 월급만 좀 줘봐. 나 저기 서울에 있는 거 아파트 좀 사보게. 이지랄 하고 있었던 거죠. 이지랄 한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왜? 2009년부터 시작해서 G20에서 뭐라 했어? 일자리는 절대 건들지 말자 하고 있었잖아요. 성장하자. 노조 웬만하면 자르지 말자. 노조 시위 다 보장해주자 하고 있었잖아요. 그거 어쩔 수 없잖아요. 그 G20에서 다 결정한 상황인데 누가? 아, 그 누가 결정했어요? 그 부시, 오바마 이렇게 해가지고 저 이명박 대통령 해가지고 다 결정한 거잖아요. 그때 G20에서 만나서. 그 현실이 현실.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자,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보자고요. 이게 뭐 거래량이 줄어들었어도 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파트 가격이 좀 비싸? 비싸봤자 뭐예요? 월급을 올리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잖아요, 여러분들. 자, 여기 삼성이 있어요. 아, 삼성이 아니에요. 여기 뭐 G, G, A, N, T, 뭐 N, G, A, 뭐 중공업이 있다 할게요. 중공업이 있어요. 자, 여기 아파트가 가파르게 올랐어요. 그래서 GA 인턴 여기 노조들이 이 아파트를 못 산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파트 그냥 내리든지 아니면 GANT 중공업 노조원들의 월급을 올리든지 두 개잖아요. 그래서 월급을 올리잖아요. 올리면 되잖아요. 그럼 이가 더 올라가겠죠, 아파트 가격은. 그러잖아요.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늘어난 월급을 대출받으면 되니까. 아주 기본적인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원리. 원리는 그 원리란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요. 자, 우리의 세상이죠. 우리 세상 아주 간단해요. 이것도. 자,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가죠. 이재명에 대한 게 이런 식으로 가죠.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이게 뭐예요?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노조 가입을 하게 되고 노조의 중책을 맡게 되다가 점점 나이가 들면서 노조에서 뒷방으로 가다가 은퇴하면서 노조를 탈퇴한다라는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아주 간단한 원리. 아주 간단한 원리죠. 그런데 노조들이 이 노조의 힘이 강성해졌고 노조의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중요하던 시기, 우리가 이 노조의 어떤 이러한 투쟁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사회적으로 이게 정말 필요했던 시기라면 이 있죠. 20, 30대들, 20대, 10대들의 어떤 평가전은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게 바뀌는 거예요. 야, 어떻게 사측만 먹고 사냐. 우리 같은 사람들 어떻게 살고 서민들은 어떻게 하고 이렇게 바뀌죠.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건 뭐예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그래요, 여러분들. 이미 한탕 해먹었다는 거예요. 윗세대를 해먹고 아랫세대는 지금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거지로 있다는 거예요. 윗세대만 먹고 날른 거죠. 이 세대들 먹고 날른 거죠. 이 세대들이 먹고 날랐다는 거예요. 현실은 그 물이 아랫세대로 내려왔다 안 내려왔다는 거잖아요. 그래 안 내려온 거예요. 이게 현실이에요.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이게 이때 여러분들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을 그 어마어마했죠. 어마어마했는데 지금 이 시기에 지지율을 가서 보라니까 여러분들. 문제가 터진 거예요. 문제가 터졌다는 거예요. 문제가. 이 문제가 터져버린 거예요. 문제가 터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문제를 받아들이는 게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받아들이고 있죠. 문제는 이게 욕을 해야 되는데 이 당은 없어져야 될 당이라고요. 없어져야 될 걸 당. 몇 년 전에, 4년 전에 없어져야 된다며. 이 당은 존재해서도 안 되는 당이라며요. 근데 어떻게 문제는 꼿꼿하게 버티고 있네? 그게 문제란 거예요, 여러분들. 문제는 그 따뜻한 보수를 하겠다. 아이고, 따뜻한 보수. 보수가 달라져야 된다 했던 그 인간 누구의 보수가 달라져야 된다. 유승민이 다시 들어왔잖아요. 왜? 왜? 그거는 코스프레 한 거니까. 그 당 자체가 코스프레 한 거예요. 바른정당은 코스프레 정당이에요. 민주당 코스프레 정당. 그게 이제 문제였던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산가치 화폐가치를 보면 2018년도 이렇게 해서 갑자기 올랐다가 이게 떨어지긴 해도 여전히 높았어요. 2019년도에도. 근데 이제 2020년도 들어가면서부터 어떻게 됐다? 이게 이제 2배 이하로 내려와 버리죠. 그래서 이런 변곡점을 읽어야 되는 건데 이제 사람들이 이런 걸 잘 안 읽죠. 어쩔 수 없이 변곡점이 터졌다는 것은 우리의 뭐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부동산 가격이, 부동산 거래량이, 부동산 그게 아니라 인간의 마음 자체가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 자체가. 아니, 이때는 국민의힘은 존재해야 될 당이 아니라며요. 저 당은 사라져야 될 당. 이 나라에 존재해서도 안 되는 암적인 존재. 적폐정당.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어떻게 됐냐고. 그게 문제한 거예요. 그 변고점이 터졌다는 거죠. 그 변고점이 터졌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제예요. 이 그래프 자체가 문제란 거예요. 지금 이 그래프, 이게 말이 되는 그래프예요? 아니, 한 번이라도 이렇게 생긴 그래프, 이런 그래프, 요 그래프가 아니 이렇게 줄어들면서 이 그래프 뒤진다는 뜻이죠. 뒤진다는 뜻이에요. 뒤진다는 뜻. 뒤진다는 뜻이에요. 자, 2018, 19년, 2018, 19년 요 그래프 있죠. 이 그래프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2020년도 가면서부터요. 2020년도 들어가서부터, 2020년 들어가서부터 이 사람들이 호구장에 들어왔다는 거죠. 호구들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호구들이다. 어쩔 수가 없다. 이게 호구들이다. 호구들. 호구들이 이제 모여 있다는 거죠. 호구들이. 어쩔 수 없어요. 왜 호구들이냐? 제가 여러 번 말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호구가 안 되려면, 호구가 안 되려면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호구가 안 되려면 다시 이게 또 진행돼야 돼요. 다시 이제 나오는 거죠. 이게 다시 이게 또 진행돼야 돼요. 진행돼야 한다니까 여러분들. 노조 투쟁이 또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노조 투쟁이 일어나야 한다고요. 지금 노조 투쟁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막 불사르고 막 무너뜨리고 막 부셔버리고 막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안 하잖아요, 지금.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빨리 설립해야죠. 민노총들 막 일어나고 들고 일어나죠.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문제예요, 지금. 빨리빨리 더 해야 되니까 안 하잖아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이 그래프의 문제는 이 그래프랑 다른 거예요. 이때랑 다른 거예요. 이게 문제란 거예요. 이게 문제다. 결론은 그게 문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자, 그래서 뭐 내년이 대선이기 때문에 테마를 만들어내고 대선으로 뿜뿜하려는 짓, 이런 짓거리들 있으나 해요. 있으나 그건 대선에 영향을 안 줘요. 그게 문제란 거죠. 그게 문제다. 왜? 깨 부시고 싸우고 사장을 가두고 각목을 내려치고 경찰은 노조 앞에서 무릎 꿇고 빌고 있고 대통령은 웬만하면 노조가 그런 거 해도 봐달라 뭐 대충 넘기라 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노조 앞에서 무릎 꿇고 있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민주당은 막 무릎 꿇고 있고 민주당도 무릎 꿇고 있고 막 이래야 되죠. 근데 이제 현실은 그게 아니잖아요. 2022년도는. 자, 그래서 지금 현 시점은 뭐 5, 6년 전에 28살의 어떤 눈으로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28살 눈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과거에 28살은 35살 정도 됐을 때, 33살이 됐을 때 봤던 건 뭐예요? 가격이 2배 오른 걸 본 거예요. 근데 지금 2022년도에 지금 25, 28살들 있을 거예요. 왜 28살들은 뭐 집을 살 수도 있는 거고 안 살 수도 있는 거고 저는 거기 관심이 없는 세대예요. 그런데 이제 30살, 30, 뭐 33, 35 여기로 넘어가면 이제 결혼하고 집이 필요한 거죠. 본격적으로 집이 필요해요. 방 3개, 화장실 2개 막 이런 집들에 대한 노방 이거 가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이들의 눈을 봤을 때 앞으로 5년 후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과연 이들이 보게 될 게, 아, 아파트 가격에서 2배 더 올랐어요. 이걸 보게 될 것인가? 아니면 민주노총과 정치 집단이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게 될 건가? 그게 중요한 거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서로 싸울 것인가, 안 싸울 것인가? 서로 대통령이 무릎을 꿇고 석고대죄를 하고 있을 것인가? 아니면 민노총이 화염 불꽃 안으로 들어가고 있을 것인가? 아, 그게 지금 우리의 이제 지금 그거죠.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G20에서도 일자리 성장, 뭐 안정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 끝나고 환경 보호하자, 뭐 그런 걸로 어떤 테마도 이제 바뀌었다. 그게 문제죠. 그게 문제죠. 그리고 서울 아파트 가격이 싸냐 하면 비싸죠. 다 알아요, 여러분들. 싸다 하는 사람 없죠. 비싸다 하는 거죠. 그리고 대출 규제 좀 했다 해서 가격이 뭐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들어요. 아, 그것부터가 말이 아니죠. 서울 아파트가 지금 7억 5천이라 해봐요. 대출 규제를 해도 살 사람들은 넘쳐납니다. 그게 이제 문제죠. 그래요, 여러분들. 그 이자율이 좀 올라가면 어때요? 은행 이자 6% 해도 상관없죠. 서울 아파트 역세권 6억 5천이면.
15%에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 6억 5천이면. 왜? 그 여러분들 가서 보라니까 농협하고 저기 국민은행하고 기업은행 여기 그다음 서울에 있던 사자 직업들 갖고 있는 거 아니 그냥 노조에 가입해 있는 사람들 월급 보면 대충 아 6억 5천이면 그냥 이미 모았겠구나. 둘이 모으면 여러분들 뻔합니다. 뻔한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뻔한 얘기를 했다 정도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